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의 모든 것을 가장 빠르고 솔직하게 전해드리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국내 픽업트럭 시장의 판도를 다시 한번 뒤흔들 준비를 마친 2026 KGM 무쏘 픽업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디자인부터 성능, 실내, 기술, 그리고 실사용 가치까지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차가 다시 주목받는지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2026 KGM 무쏘 픽업은 과거 무쏘라는 이름이 갖고 있던 강인함과 신뢰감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델입니다. 첫인상부터 이전 세대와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전면부는 더 커지고 각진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픽업트럭 특유의 터프함을 강조합니다. 범퍼 디자인 역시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한 구조로 설계되어 실용성과 존재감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측면에서는 두툼한 펜더 라인과 안정적인 차체 비율이 눈에 띄며 후면부는 적재함 활용도를 극대화한 설계로 작업용과 레저용 모두에 잘 어울립니다. 차체 크기 또한 한층 커져 실내 공간과 적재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넉넉한 적재함은 캠핑 장비나 오토바이, 각종 작업 도구를 싣기에 충분하며 적재함 내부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와 다양한 고정 포인트가 마련되어 있어 실사용에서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테일게이트는 한 손으로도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도록 개선되어 일상적인 사용에서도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픽업트럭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구조는 최신 SUV 못지않은 미래적인 감각을 전달합니다. 소재 선택 역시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부드러운 촉감의 대시보드와 견고한 마감 품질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줄여주는 인체공학적 설계가 적용되었고 2열 공간 역시 성인 남성이 앉아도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2026 무쏘 픽업의 핵심은 역시 powertrain입니다. 최신 디젤 엔진과 함께 친환경 트렌드에 맞춘 하이브리드 또는 전동화 기반 powertrain 도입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강력한 토크는 무거운 짐을 싣거나 험로를 주행할 때 진가를 발휘하며 개선된 연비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부담을 줄여줍니다. 사륜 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주행 모드를 제공해 도심, 고속도로, 오프로드 어디서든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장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픽업트럭 특성상 차체가 크기 때문에 주차 보조 시스템과 360도 카메라는 초보 운전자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차체 강성 또한 강화되어 충돌 안전성 면에서도 높은 신뢰를 줍니다. 이 차량의 또 다른 매력은 라이프스타일에 맞춘 활용성입니다. 단순한 작업용 트럭을 넘어 가족과 함께하는 캠핑, 서핑, 낚시 같은 레저 활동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다양한 액세서리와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통해 자신만의 무쏘 픽업을 완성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경쟁력 역시 기대해볼 만합니다. 동급 수입 픽업트럭 대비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강인한 디자인, 넉넉한 공간, 최신 기술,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2026 KGM 무쏘 픽업은 다시 한번 국산 픽업트럭의 자존심을 세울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솔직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